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지평면 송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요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역세권 그리고 읍내권, 학세권에 직영 건축하신, 자, 금일부로 8천만원 가격이 인하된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매도인께서 집을 직영 건축하시고 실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매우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나오시면 시골길은 전혀 없다. 그리고 앞쪽으로 지평역이 400m, 그리고 지평 읍내까지도 다 걸어가 다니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서울 나들이 같은 경우도 이제는 전철로 이용하셔도 된다. 은퇴 후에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은 최강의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30평, 도로지분 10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24평, 중요한 매매가가 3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자, 보시면은 들어오시는 분이 펜스 정도만 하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자, 매도인께서 이쪽에 보시면 앞쪽이라든지 옆쪽에 토지들을 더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 쓰임에 따라서 토지 텃밭 공간, 넓은 텃밭 공간 필요하신 분들은 더 구입하셔도 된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차량 대진 곳에 지금 현재 주차하시면 된다. 그리고 옆쪽으로 들어오시면 디딤석 하나하나부터 데크 그리고 야외 수전까지 관리 상태 최강이다. 자, 우리 주택 2021년 4월 19일 준공에 ALC 블럭 구조로서 기름 보일러, 상수도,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블럭에 이렇게 밖으로는 보시면은 벽돌들로 한 번 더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이중 단열을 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열은 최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펜스 들어오시는 분이 펜스 정도만 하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생활하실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평탄지 산세 조망 이렇게 보시면은 끝내준다. 그리고 우리 집은 남향이어서 일조량도 풍부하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옆쪽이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릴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채광이라든지 일조량은 더더욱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자, 데크 공간으로 해서 데크를 굉장히 넓게 빼놓으셨는데요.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잘 관리된 우리 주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지금 보시면 신발장 5칸에서 마련되어 있다. 전실부터 해서 굉장히 우리 집 화사하다. 그리고 새집답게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거실 공간, 자, 남향의 채광, 그리고 산세 view는 끝내준다. 지금 이제 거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좀 더 넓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데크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이쪽으로 썬룸 공간 만드시면 거실 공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겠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자, 보시면 주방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자, 우리 주택 지금 현재 실거주로 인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되어 있다. 자, 은퇴 후에 역세권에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상의 매물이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남향으로 채광은 끝내주고, 앞쪽으로도 이쪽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썬룸 같은 거 만드시면 굉장히 이쪽 방도 넓게 쓰겠다. 그리고 옆쪽으로 안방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오시면은 자, 또 다른 욕실 공간, 공용 욕실 공간. 이쪽 공간은 굉장히 널찍하게 널찍하게 욕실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마지막 방 하나의 작은 방 공간까지. 자, 우리 주택 굉장히 관리 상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30평, 건평 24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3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지평 역세권에 그리고 시내권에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